안녕하세요. 노단녕. 오늘은 간장 새우장과 양념 새우장 덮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이쪽에는 간장, 이쪽에는 양념 이렇게 할게요. 이거 보세요. 엄청 크고 엄청 튼실해요. 진짜 크죠? 몇 개 들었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? 한 10개 정도 든 것 같아요. 훈훈수산이라는 곳에서 시켰어요. 플레이팅이 생각보다 어렵네. 새우 커서 맛있겠다. 자, 간장 여기 됐고요. 이쪽에는 양념을 넣어줄게요. 양념은 약간 이렇게 모양이 그래? 양념을 이렇게. 얘는 탱글탱글한데 양념은 좀 찌그러졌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담아봅시다. 맛만 있으면 돼. 왜 이렇게 얘는 옹졸해, 이쪽은? 간장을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짜잔! 빠질 수 없는 노른자를 넣어줍니다. 완성! 짠! 맛있겠죠? 먹어볼게요. 노른자를 먼저 터트려야 되나? 아니야, 일단 본연의 맛부터. 짠. 새우가 진짜 통실통실해요. 아, 진짜 밥도둑이다. 오! 새우가 엄청 크고 탱글탱글한데요. 꽤 짭짤해요. 맛있다. 노른자 부셔볼까요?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와, 버터를 넣을까 노른자를 넣을까 고민하다가 노른자를 넣었단 말이에요. 와, 이거는 미칠 맛있겠다. 이건. 와, 밥을 세 그릇은 먹은 맛이야. 와, 진짜 진짜 너무 맛있네요. 그 짭짤하고 감칠맛 나는 새우에 그 노른자, 신선한 노른자 맛 있잖아요. 그 굉장히 고소. 너무 맛있음. 다음은 양념 새우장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양념 새우장은 조금 새우가 작아요. 너무 작죠? 간장하고 비교해보면 약간 사기. 맛있긴 맛있어요. 궁합이 너무 잘 어울리네. 아주 살짝 매콤하고 달달한 양념이에요. 약간 감칠맛 나는 떡꼬치 양념 같은 맛? 그래서 간장하고 양념하고 궁합이 무지 잘 어울려요. 새우를 노른자에 찍어 먹어볼까요? 아, 노른자 신의 한 수야. 음! 김을 안 준비했네, 김. 아우, 큰일 날 뻔했어, 큰일 날 뻔했어, 큰일 날 뻔했어. 어쩐지 계속 뭔가 준비하는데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. 뭔가 하나 빠진 느낌인데 뭔지 모르겠었어. 잘 어울려.
굉장히 행복한 맛이에요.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이 새우의 꼬리를 먹는 거에 대해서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정말 많던데요. 저는 꼬리 먹습니다. 왜냐면 맛있어요. 꼬리 먹으면 안 되는 건가? 원래? 저는 이 씹는 맛 좋아서 좋아하는데 맛있어요. <laughs> 아무튼 이 새우살은 탁 씹으면 새우 특유의 꾸적꾸적함이 입안에 팡 붙으면서 새우의 단맛이 쫙 나가고 간장의 감칠맛과 very delicious. 근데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쫙쫙 뿌렸잖아요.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약간 짜! 이 새우만 먹어도 양념이 충분한 감이 있어요. 그래서 굳이 양념을 더 얹지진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았다. 양념 게장 같은 맛이야. 조금 매운 것 같기도 하고. 그럴 땐 맥주를 먹어야지. 맥주. 보리차입니다. 아, 시원한 보리차. 그냥 쌀밥이랑만 먹을걸. 역시 인간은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.
맛있었어요. 통통한 새우에 맛있는 간장은 밥도둑이 틀림없다. 뭐 하는 거야 지금? 그럼 안녕. 해리포터, 해리포터, 해리포터.